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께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면 이 운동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무언가에 한쪽 다리를 딱 올려주시고요. 다리는 약간 벌려서 앞쪽에 있는 무릎은 약간 구부려 줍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다리는 쭉 펴주시는데 뒤쪽에 있는 발의 체중을 완전히 빼고 앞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나서 뒤로 빠진 다리 각도만큼 상체도 같이 이렇게 숙여주세요. 이때 시선은 앞을 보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버텨주기만 하면 오늘의 운동은 끝입니다. 이렇게 삼십 초 동안 한번 버텨볼 건데요. 주의해야 할 점은 힘들다고 체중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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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체중이 앞쪽에 유지된 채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다리를 뒤로 빼주시고요. 그리고 시선은 앞에 보시고 상체는 앞쪽으로 기울여주고 앞쪽 다리의 모든 체중을 다 실어주세요. 그대로 삼십 초 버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이 동작을 하고 나시면 앞쪽 다리의 엉덩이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엉덩이 근육은 허리를 굉장히 보호해 줄 수 있는 근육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오랫동안 앉아 있으면서 엉덩이 근육을 잘 사용하지 않을 뿐더러 운동을 시켜보면 엉덩이에 힘이 잘 안 들어오는 등 엉덩이의 감각 자체가 떨어져 있죠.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이 운동을 해보시면 엉덩이의 감각이 바로 올라오면서 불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동작을 하시면서 체중이 뒤쪽으로 빠지면 허리에 힘이 들어오니까요. 무릎은 약간만 구부려 주시고 체중은 앞쪽으로 잘 버텨주시면서 운동해 보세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